몽이, 쫑이, 꼬몽이의 이야기. 나와 같이사는동안행복했니? 2. 아이들의 이야기가 그림이 되고 노래가 되다. 그림들. 아이가 살아있을 때 그려주고 싶어서 우리 강아지 내가 그려줄게의 조원경 작가님께 한 달간 유화를 배웠다. 풍뎅이의 손은 앞에도 언급했던 것처럼 꽝손이다. 더 배우러 가야 했지만 시간이 여의치 않아서 그간 배운 그림의 느낌으로 더듬더듬 그려보기 시작했다. 물론 배웠던 때의 첫 그림과는 사뭇 다르지만 느낌대로 그려보기 시작했다. 지인들의 아이들을 그리다 보니 정작 꼬몽이와 쫑이의 그림이 많지는 않다. 하지만 풍뎅은 다시 천천히 시도할 생각을 한다. 노래에 대한 부연 설명. 가지마는 산책을 나갔다가 주인을 잃은 강아지에 대한 노래다.
하루 종일 기다리던 너의 목소리 나는 가슴이 두근두근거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너와의 시간 너무 기분 좋아.
이 노래에는 가지마가 4번 나온다. 첫 번째 가지마는 나비랑 놀고 싶은 강아지가 나비를 부르는 것이고, 두 번째 가지마는 뛰어가는 강아지를 주인이 쫓아가며 부르는 것이고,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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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나비 따라서 힘껏 달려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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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타게 나를 불러주던 목소리.
풍뎅이 길 아이들의 이야기를 노래로 쓰겠다고 했을 때 돌프가 너무 슬프게 끌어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그래서 노래의 이야기가 멜로디가 수정됐다. 하루 종일 기다리던 주인과의 시간, 산책을 하는 행복한 강아지의 시선으로 노래는 시작된다.
하늘은 파랗고 구름은 하얗고 네가 옆에 있는 지금 너무나 행복해. 그 뒤를 스쳐가는 나비를 타고 저 하늘을 날 것만 같아.
세 번째와 네 번째 가지마는 뛰다가 낯선 곳으로 가 있는 강아지가 주인을 부르는 것이다.
저 위를 둘러보니 어느새 낯선 길을 헤매고 있는 나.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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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너를 살 수 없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한 번도 내 이름을 불러줘.
과연 강아지와 주인은 만났을까? 풍뎅은 이 노래에 결론을 내리지 않았다. 하지만 강아지의 간절한 바람이 가사의 끝에 있다. 네가 없는 이 세상은 너무 캄캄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너를 기다려. 다시 나를 불러줘.
네가 없는 이 세상은 너무 컴컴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너를 기다려. 다시 나를 불러줘.
사람들은 참 많은 사연으로 강아지를 잃어버리거나 물건처럼 줘버리거나 버린다. 하지만 그 강아지들의 바람은 저 노래 가사처럼 다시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세상을 떠나는 그날까지. 그들은 자신의 첫 주인을 잊지 못한다고 한다. 보호소에서 구조해 임시보호를 하시는 분한테 들었는데 어떤 아이는 산책을 하다가도 긴 머리의 여성만 보면 정신없이 쫓아가서 얼굴을 확인하고 또 어떤 아이는 할머니만 보면 걸음이 빨라져서 그분의 얼굴을 확인하고는 터덜터덜 돌아온다고 한다. 인간 때문에 원치 않는 임신을 하고 제 새끼를 뺏기고는 정형행동을 하는 어미도 많다고 한다. 그 어미를 떠나는 상처를 한 번 받은 동물들에게 또 다시 상처 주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기도의 내용도 그런 맥락이다. 오직 그대만 담은 제 두 눈이 슬프지 않을 수 있기를. 저의 간절한 기도는 눈 감는 그날엔 따뜻한 그대 품 안이기를. 이 부분의 가사는 사랑하는 대상에 대한 이야기일 수도 있고 종교적인 내용으로 볼 수도 있다. 절실한 사랑의 상대를 향한 마음의 표현이니까. 그리고 그 절실한 눈을 풍뎅은 자신의 아이들에게서 봤다. 풍뎅은 아이들이 눈 감아야 하는 날이 오면 따뜻한 그녀의 품 안이기를, 그녀와 함께 사는 동안 행복했었고 그 기억만으로 세상을 떠날 수 있기를 오늘도 간절히 소원한다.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님을, 서로 교감하는 행복임을 알려준 나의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게 하고 나의 존재 그 하나만 해도 그대가 행복하기. 그대는 아나요 아닌가요? 그대의 눈물에 나도 울어요. 그대는 아나요? 그대 웃음 하나에 온종일 가슴이 뛰는 나. 그대 방을 지키는 이 순간 지금 너무나 소중하오니 부디 저의 간절한 기도를 눈 감는 그날인 그대 따뜻한 그대 품 안이길.
에필로그. 나와 같이 사는 동안 행복했니? 몽이를 보내고 많이 힘들어할 때 후배의 댓글 하나가 많은 위로를 줬다. 언니, 힘내요. 몽이는 언니가 엄마라서 행복했을 거예요. 이들이 말을 할 수 있다면 묻고 싶다. 나랑 같이 사는 동안 행복했니? 쫑이는 지금 17이다. 눈도 거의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리고 자기 세계에 있을 때가 많다. 난 내 아이들이 살아있을 때 그림을 그려주고 책을 내는 것을 목표로 삼았었다. 이 글을 끝낼 때쯤 꼬몽이도 난생 처음 밥을 거부하면서 입원하게 됐다. 아가인 줄 알았던 그 아이도 어느새 12살의 노견이 되어 있었다. 퇴원시켜도 여전히 식욕이 없어 CT와 MRI를 찍고 폐의 조직검사를 의뢰했다. 부신도 계속 주시해서 체크해야 하고 심장도 그래야 한다고 했다.
또 목 디스크는 심각한 편이며 폐에는 염증이 터진 건지 괴사된 조직이 액체처럼 고여있는데 수만 마리의 동물을 찍는 영상센터조차 알 수 없는 처음 보는 형태라고 앞으로 커지는지 주시해서 봐야 한단다. 아이들이 둘 다 나이가 많다 보니 이 책을 쓰고 수정하는 동안도 아이들 건강에 많은 안 좋은 변화가 생겨서 다시 쓰고를 반복했었다. 앞으로 얼마간의 시간이 우리에게 있을지 모르겠다. 하지만 내 아이들이 내게 최선을 다했듯 나도 그럴 것이고 사는 동안 내 아이들이어서 내 아이들이었기 때문에 행복하기를, 그리고 행복했기를 바란다.